먼저 보여드려야지. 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상당히 묵직합니다. 이 무게감이 느껴지실라나 모르겠네. 꽤나 무거워요. 총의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 풀 메탈입니다. 여기 뒤에까지 다 완벽한 풀 메탈이고, 그 상태에서 탄창도 보여드리면 다 완벽하게 풀 메탈입니다. 여기 근데 이제 재밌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. 왜 여기 이렇게 동그란 게 이렇게 홈이 파져 있지? 보이세요? 동그란 홈이 파져 있죠? 탄창은 납작한데 이게 뭐냐? CO2 정답입니다. 여러분들 CO2 탄창을 어서 구하신다면 호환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CO2가 됩니다. CO2 하면 총 터지지 않아요? 총 망가지지 않아요? 아, 그럴리가요. 총 자체가 애초에 가스 16kg랑 CO2에 맞게 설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안 터져요. 엄청 튼튼해요. 그냥 CO2 달고 막 갈기셔도 됩니다. 최고로 재밌겠죠? 그런데 가격이 20만원이 안 된다고요? 그러니까요. 15만 8천원이죠. 그립 세이프티 당연히 작동됩니다. 당연히 잘 작동됩니다. 모든 게 다 구현돼 있고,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, 모든 각인들, 전에 그 도쿄마루이라는 게 써있는 짜치는 그런 각인 있었잖아요. 요 각인 보세요. 그런 거 있나? 정확하게 US 아미의 각인의 퀄리티 보세요. 미쳤죠? 어디 하나 운 거 없고 어디 하나 찌부된 거 없고. 반대쪽 보여드릴게요. 완벽합니다. 각인이 뭐 하나 실수된 게 없고 완벽해요. 실총과 100% 동일합니다. 또 작동하는 걸 보여드려야겠죠? 비비탄 안 넣습니다. 그냥 쏠게요. 느낌만 보세요. 자, 요런 감성 보여드릴게요. 요런 느낌. 요게 15만 8천원. 예술입니다, 이거.